자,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if나 whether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풀 수 있는 내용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if나 whether이 맞다면 그 앞에 동사가 내 뜻이 불확실해야 돼요. 물어봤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두 번째, if나 whether이 맞다면 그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요. 이렇게. 모르겠어요. 그가 나의 충고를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이런 식으로. 이거는 주어가 이건 아니죠. 축하했다, 그녀의 생일 누가? 그치? 주어가 빠져있지. 이런 거는 완전한 게 아니에요. 이런 거는 if나 whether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치? 자, 삼 번. 선생님, if가 쓰일 수 없는 경우 세 가지 있다 그랬어. 세 가지. 뭐라겠지? 요거죠. 맨 앞에 주어로 못 쓰인다. or not, if or not 바로 안 된다. if to 바로 안 된다. 요 세 가지만 좀 기억하시면 돼요. 자, 요 세 가지만 딱 기억하신다면 if whether는 웬만하면 다 풀 수 있다. 자, if가 들어갈 수 없는 거. 일단 첫 번째, 이걸 꼭 확인하시라. 자, 확신 안 된다. 캐치. 근데 뭔가 음, 일단 캐치가 좀 문제가 있네요. 불확실 뜻이 아니니까. 자, 그러면 이제 뒤에 완전한 문장인지 확인 한번 해볼까? 자, 그녀가 나를 초대할지 안 할지. 어, 이거는 완전히 맞네요. 그치? 자, 이건 좀 이상했고 일단 넘어가고. 캐로린 집에 있는지 아닌지. 어, 이것도 완전한 문장이니까 괜찮죠. 자, 그 다음에 그 단어, 어, 잠깐만. 그 단어가 의미합니다. 그럼 뭘? 아, if나 whether이 되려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는데 주어 동사만 나오고 뭘 의미하는지랑 목적어가 빠져 있어요. 이것도 좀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지금. 음, 됐지? 일단. 그 다음 나한테 말해줘. 이거는 괜찮아. 근데 뒤에 완전한지 봐볼까? 네가 올 계획인지 아닌지. 어, 네가 오다 계획하고 있다 오는 걸. 어, 이거 다 맞네요. 그러면 이 번과 사 번이 좀 이상해. 그런데 그 if의 뜻이 이거는 완전하거든요. 네가 떨어지다. 그냥 그렇게 말하면 되는 거야. 그냥 떨어진다. 이렇게. 근데 이때는 음, 뭐뭐인지 아닌지 if는 아니지만, 그치? 만약에 if로 들어갔을 때는 괜찮네요. 근데 이거는 예, 알고 싶어라는 뭐뭐인지 아닌지 if인데 뒤에가 어때? 불완전하지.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경우 해석이 안 돼요. 그 단어가 의미하는지 안 하는지 아니죠. 이때는 what이 맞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지. 자, 어떤 조건이 돼야 된다? 앞에 불확실 뜻이 있어야 되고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돼야 된다. 라는 조건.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셔서 풀어야 됩니다. 다음, 이게 쓰임이 다른 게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앞에 뭐 있으면 된다? 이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뭐뭐인지 아닌지 거야. 이런 건 보지도 마. 이건 만약이야. 뒤에, 뒤에, 이렇게 뒤에 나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아, 답은 그래서 이 번이네. <laughs> 다 불확실이죠? 궁금하다, 확신이 안 된다, 알고 싶다, 확신이 안 된다. 그쵸? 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딱 세 가지 기억합시다. 이거 좀 적으세요. 스탑 하시고 이걸 꼭 적으셔야 if나 whether를 풀 수가 있어요. 그럼 that은 뭐냐? 완전한 문장입니다. 완전한 문장 앞에, 아니, 완전한 어, 알고 있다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 뒤에 쓰는 거예요. I think that, I believe that, I know that 이렇게. 자, stop 하시고 꼭 이걸 적어주세요. Stop 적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쌤이 음, 조동사 플러스 피피를 한번 설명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must가 없었다면 어, 예를 들어서 그냥 창문은 닫아집니다. 그러면 이제 뭐, 뭐 is closed인데 뭐 was 해도 상관없고요. 이게 그냥 수동태거든요. 근데 뭐 by, 뭐 by him, 그에 의해서 여기다가 반드시 해야 됩니다라는 뭘 쓰고 싶은 거야? must, 뭐, 뭐 can 쓸 수도 있겠죠. 해, 해야 할 수 있다. 지금 제가 쓴 게 뭐예요? 조동사예요, 조동사. 그러면 첫 번째 반드시 뭐 써라? be동사 플러스 피피형을 써라. 원형을 써라. is, was 이런 거 하지 마이. 네. 원형 쓰고 피피형이다. 꼭 기억하세요. 이게 핵심. must가 들어갔기 때문에, can이 들어갔기 때문에, 즉 조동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는 원형 쓰고 피피형이다. 우리가 두 번째 확인해야 될 거. 피피형을 올바르게 썼느냐? 이디형이냐 불규칙이냐? 선생님, 저 근데 구분 못 하겠어요. 그럼 일단 다 이디로 써. 그리고 만약 틀려봐. 그럼 그 불규칙인 거잖아. 그때는 불규칙을 외워야지. 이해되셨죠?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긍정문과 부정문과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 stop을 하시고 좀 요 내용들을 어, 우리 시험지 받았던 시험지에다가 좀 기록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디다가 기록하면 좋냐면 제 생각에는 네, 요쪽 어, 여기 옆에다가 공간 있죠? 네, 공간에다가 좀 적어주세요. Stop 적어주세요.
자, 적으셨죠? 자, 이제 설명을 좀 듣겠습니다. 이건 아까 말했고, 자, 이것도 말했죠? 자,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제 닫혀져야 된다가 아니라 닫혀지면 안 된다! 라고 하고 싶어. 부정을 하고 싶어. 자, by him. 근데 애들이 이거를 not을 어디다 넣을지를 몰라. 자, 여기다가 넣을지 아니면 여기다가 넣을지 헷갈려. 그럼 자, 이렇게 생각하자. 나 할 수 없어를 영어로 I cannot do it 이렇게 하냐, I can do not 이렇게 하냐. Can 바로 뒤에입니다. 즉 조동사 바로 뒤에 넣으셔야 돼요. Must not be, will not be, cannot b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개쉽다니. 자, 마지막 의문문입니다. 야, 이거 창문 닫아줘야 되는 거야? 라고 물어보고 싶어. 그러면 이걸 다시 볼게요. 너네들 혹시 그 you can do it을 의문문 만들어봐. Can you do it? 이렇게 하죠. 즉 you와 can, 즉 주어와 can을 바꾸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주 쉬워요. 이거 두 개만 바꾸기만 하면 됐던 거야. Must window be closed. 즉 be 플러스 피피는 딱 붙어 있고요. 주어 동사만 바뀐 상태로만 되면 의문문이에요. 아주 쉽다. 그치? 자, 이제 문제를 풀 때 이거 좀 어려워하는데 일단 먼저 첫 번째 적어두세요. 그게 부정문이든 의문문이든 일단 먼저 긍정문 수동태를 꼭 만들고 나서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에 그걸 부정문으로 바꾸든지 아니면 의문문으로 변형하든지 그건 나중에 할 일이에요. 자, 한 번에 하기가 힘드니까 여러분들이. 자, 자, 부정문 보여드릴게요. 자, 긍정문 수동도 어떻게 만드냐면요. 일단 주어 찾고요. 그 다음에 동사 찾고요. 그다음에 목적어 찾으면 돼요. 자, 볼래? 너 있죠? 자, 그냥 이거 없다, 없다 쳐. 그치? 동사 어디 있어? 자, should throw. 버려야 된다. 그럼 뭐를? 뭘 버려? 쓰레기를. 이게 목적어야. you가 주어고. 그러면 야, 너는 버리는 거지만 쓰레기는 버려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trash를 이제 앞으로 빼는 거야. Trash는 됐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should 그대로 쓰고 그냥 thrown이야, be thrown이야? 그렇지. be thrown. 자, 어디에 버려지는 거야? On the ground, by you는 맨 마지막에. By you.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일단 긍정문 만들었죠. 주어 동사 목적 찾아가지고. 그 다음에 not을 붙이든지, 에이? 뭐 의문문이었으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얘랑 얘랑 바꿔주기만 하든지 그럼 끝나는 거야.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의문문이죠. 한 번에 하기 힘드니까 일단 뭐부터 하라? 네, 먼저 만들어라. 긍정문. 자, 주어 누구죠? They. 저는 이제 막 이렇게 써볼게요. when은 어, 나중에 나중에 갖다 붙이면 되니까요. 그들이라는 게 이제 주어고 will open이 이제 동사였겠죠. will open 뭐 할 것이다? 샵을, 가게를. 자, 여기까지가 주어 동사 목적 찾은 거예요. 자, 이제 반대로 가게는 뭐 할 거야? 그치? Will be opened. 열려질 거라는 거죠. Will be opened. 누구에 의해서? 그치? By them. 여기까지 했어. 자, 이제 의문문이면, 아, 부정문이면 뭐 not만 붙이면 되는 거고 의문문이면 뭐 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The shop will be open. 어, will이랑.